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제가 그거를 이 년 동안 반복을 했어요. 이 년 정도 지나니까, 이 년에서 좀 넘었죠. 이 년 반 정도 지나니까 저희 순간랩을 검색하시는 분들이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블로그에 올렸던 사진들을 보고 오시는 거예요. 저는 요즘 블로그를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다들 블로그 입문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아.
어, 사실 제가 블로그는 저희 순간랩 팀에서는 제가 게, 계속 꾸준히 글을 썼어요.
음.
근데 음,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 제가 블로그를 처음에 썼던 시기가 이천십팔 년 이월경부터 제가 글을 썼던 것 같고, 글을 쓰면서 그냥 꾸준히 반복하는 글에만 집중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뭐 블로그에 대한 뭐 이렇게 페이지를 꾸미거나 그런 것도 없었고 그냥 막 올렸어요.
음.
근데 음, 블로그가 꾸준히 올리면 처음에 되게 사람들 조회수 높은 거 알죠?
날건, 날건.
그리고 반응도 좀 어느 정도 올라와요.
어. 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사람 조회수도 뭐 한 뭐 이백 회, 삼백 회, 사백 회 이렇게 조금씩 올라갔었거든요.
오. 오.
근데 제가 한 몇 주 안 했어요. 한 이 주인가? 뭐가 마음에 또 충격이 와서 뭔가 안 하게 됐는데, 네이버 블로그는 잘 아시겠지만 그렇게 안 하면 그 결과값이 확 떨어지거든요.
아.
음.
근데 여기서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다음부터 어떤 선택을 했냐면 그냥 일기나 쓰자, 그냥 편하게 글 쓰자 라고 해서 그냥 썼어요.
음.
음.
그리고 뭐 이렇게 댓글 안 달려도 신경 안 쓰고 좋아요 안, 안 눌러도 신경 안 쓰고 저희 그냥 일상 올린다라고 해서 사진을 막 올렸거든요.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제가 그거를 이 년 동안 반복을 했어요. 이 년 정도 지나니까, 이 년에서 좀 넘었죠. 이 년 반 정도 지나니까 저희 순간랩을 검색하시는 분들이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블로그에 올렸던 사진들을 보고 오시는 거예요.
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올렸던 사진 되게 진실된 사진을 많이 올렸거든요.
네.
근데 솔직히 어, 엽사 막
엽사 이런 거.
음.
이런 거 막 저희 여행 갔던 거 막 말도 안 되는 사진들 이런 걸 되게 많이 올렸거든요. 활동했던 사진들.
음.
근데 오히려 그런 게 콘텐츠 마케팅에서 나왔던
맞아, 맞아.
오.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순간에 오면서 어느 정도 기대값을 가지는 게 제가 생각한 거하고 비슷한 값을 가지고 왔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블로그 시작을 하신다는 과-, 과정을 예술적으로 뭘 해야겠다 어떤 이런 게 아니라 일상을 올려봐라, 일기를 써봐라, 대신 사진을 좀 첨부해서 정말 그럼 너무 좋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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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쌓이도록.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이 얘기는 제가 좀 too much talk가 됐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블로그 여기 채팅방에 블로그 하시는 분들, 블로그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어, 어떻게 시작하게
어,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어, 맞아요.
됐는지, 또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희 아마 블로그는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음.
음.
네.
뭐 해먹고 살지? 인수 대표님. 맞아요. 저도 블로그 일기처럼 그냥 꾸준히 쓰다가 방문자 천 명이 넘었었죠. 와.
와우, 예, 여기 또 잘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진짜.
인수 대표님 앞에서 별로 이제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넘어가죠. <laughs>
<laughs> 어, 우리 인수 대표님 감사하고요.
성공갤러리님, 어, 반갑습니다. 공감합니다. 초보가 할 말이 아닐 수 있지만 블로그 글을 쓰면서 후킹되는 썸네일, 제목, 노출량 등등을 신경 쓰면서 해보니 뭔가 지치고 재미없는 거 보면 자유린님과 결이 비슷한가 봅니다.
<laughs> 저 그런 거 쥐약입니다. 정말, 정말 쥐약이고요. 어, 신태순 대표님이 자유리를 만난 이유를 저는 어떻게 정의 내리냐면, 신태순의 업보다 <laughs> 라고
음.
아니, 그렇게까지?
생각.
뭐야, 왜, 왜, 그렇게까지.
아니, 왜냐면은, 아니, 왜냐면은 보세요. 신태순 대표님이 저희는 콘텐츠 교수님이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대학 교수예요. 근데 대학 교수가, 대학 교수님들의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초등학교나 이런 기본을 까먹어요.
음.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서울대생이 과외해주는 느낌인가요?
아,
맞아요. 이건 알지?
아, 맞아, 맞아, 맞아.
이 기본 개념 넘어가자 이러잖아요. 근데 기본을 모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시작을 몰라요. 근데 저희가 어떤 사람이냐면 늘 시작이에요. 콘텐츠 마케팅이 늘 영 점으로 영에 수렴하는 사람이거든요.
음,
근데 신태순 대표님이 저랑 대화를 하면서 자꾸 그 교점을 찾아요. 어, 아, 이런 거 어렵구나.
음,
아, 이런 거 이해 못하는구나. 이런 교점을 찾아가면서 어, 전 이게 되게 서로에게 좋다고 생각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일부러 콘텐츠 마케팅 깊게 공부 안 하고요.
맞아, 맞아, 맞아.
오히려 더, 어, 어, 어.
저도, 저도, 저도.
저희는 반대로 가지만 오히려 이 밸런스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공부 좀 해줘요.
네. 그래서 물론 저희는 팀이라 그런 거지만,
네.
네, 맞아요.
네, 저희 계신 분들 중에 콘텐츠 잘하시는 분도 있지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를 보고 용기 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광현님, 저는 월 방문자 십 인 블로거였는데 작년 봄에 샤오미 공기청정기 필터 리뷰 한번 올렸더니 일 방문 천 넘는 거 보고 사람들이 원하는 정보에 재미를 느껴 리뷰 위주로 올리기 시작했어요.
네. 오.
오, 이게, 이게 진짜 내가 생각지 못한
이게 진짜야. 와,
맞아, 맞아.
곳에서 알게 되고.
이게 진짜야.
그다음에 사람들이, 어, 맞아. 뭐 좋아하는지 찾아보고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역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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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